영이 아닐 때 에프엑스는 이러한 형태로 정의가 되어 있고 영일 때는 영입니다. 자연수 k에 대해서 이 에프엑스가 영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한 최소의 자연수를 에이케이라고 하자. k에 관한 식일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문제 여기부터 해결을 하면, 자, 일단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니 영에서의 미분계수를 한번 구해봅니다. 그래서 영에서의 미분계수 영에서 x까지 에프영일 땐 영이고 x일 때는 이런 형태를 갖게 되죠. 그런데 m이 이 이상인 자연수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얘가 될 거고, 자, 이런 형태를 띠겠지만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죠. 아무리 뭐 어떤 값을 갖는다 하더라도 그 상태에서 얘를 곱하게 되면 여기에 여기는 뭐가 되냐? 얘가 되고 얘가 되죠. 그리고 이제 극한을 적용합니다. 이렇게 극한을 양쪽에 적용을 하게 되면 m이 이 이상으로서 얘가 존재하게, 존재하니까 얘네들은 전부 다 영으로 갈 수 있게 돼요. 즉 엠 마이너스 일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존재만 한다면, 즉 m이 이 이상이기만 한다면 얘네 둘이 영으로 가면서 얘도 극한값이 영이 되는, 이것은 뭘 한 거냐면 에프엑스의, 에프엑스의 영에서의 미분계수죠. 에프엑스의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m이 이 이상이면 된다. 여기서 최소의 m이라고 그랬으니까 에이케이는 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m의 최소값 그대로 가져왔네요. 자, 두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도함수의 영에서의 미분, 아니, 도함수의 영에서의 극한값이 함수값이 되는. 자, 그러면 지금 영에서의 도함수의 극한값이 도함수의 함수값이 된다. 이런 질문입니다. 지금 영이 아닐 때 f 도함수 x는 곱셈 미분이죠. 자, 곱셈 미분이니까 지금 곱셈 미분이죠. 그래서 잘 보이게 좀 썼으면 좋겠는데, 얘를 미분하면 되기 때문에 얘부터 미분해야죠. 얘부터. 그러면 얘가 되고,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해야죠. 그러면 자, 코사인이 되면서 이 부분이 미분됩니다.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마이너스, 자, 뺄 거 빼고 x도 뺄 거 뺍니다. 얘랑 같이 만나게 해요. 그러면서 얘가 되죠. 이 f 도함수의 영에서의 극한값이, 지금 f 도함수가 지금 x는 영에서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 얘가 존재할 수 있다면 얘가 존재할 수 있다면 영이 대입되면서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진동을 하더라도 얘 때문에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게 되죠. 얘가 존재해야 된다. 즉 m의 최소값은 이거다. 그거를 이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최소의 자연수를 비케이로 정의하자고 했습니다. 이게 비케이가 된 겁니다. 자, 그러면 질문은 시그마 에이케이 비케이를 묻고 있어요. 시그마 에이케이 비케이. 그래서 시그마 에이케이는 아까 전에 이였습니다. 그리고 비케이는 k 플러스 이죠. 그런데 그 시그마가 일부터 십까지. 그러면 등차 수열이니까 이분의 한 다음에 일이 들어갔을 때, 그러니까 일단 항수 해주고 첫 항이 삼, 끝항이 십이, 그러니까 백오십이 되겠죠. 그래서 두 가지 정도 물었어요. 함수의 영에서의 미분 가능성과 도함수의 영에서의 연속성을 물었다.